gv80 완성되었습니다. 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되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경상도 뻐꾸자재 윤스캠프입니다. 예. 오늘은 뒤에 보시는 것과 같이 gv80입니다. 보시겠습니다. 예, 차가 들어왔고요. 예, 보다시피 오늘은 뭐 할 거냐? 예, 트렁크 매트, 예, 차박 트렁크 매트라고 제가 표현을 하죠. 예, 차박이 가능해서 지금 차 출고된 지는 좀 됐고요. 보시다시피 대부분 이렇게 사용하고 계실 겁니다. 예, 엉망이죠. 예. 근데 여기에 차박을 한다는, 잠을 잔다는 게 자기 집이면 이렇게 잘까요? 예. 나중에 어떻게 바뀌는지 보십시오. 저희 제품이 착착 달라붙습니다. 예, 그래서 아주 예쁘게 나올 겁니다. 이 차는 더더욱이나 이제 다른 차는 옆에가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죠. 근데 이거는 이 카펫, 부직포로 이 틀로 되어 있어서 여기도 저희 그 원단이 붙거든요. 그래서 이게 풀로 이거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해서 다른 차에 비해서 제네시스에는 저희 원단이 딱일 것 같습니다. 자, 완성된 모습 이어드리겠습니다. 기다리십시오. 자, gv80 완성되었습니다. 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되었습니다. 예. 저희 원단이 말씀드린 대로 찍찍이, 예. 다른 회사는 중간중간에 조금 붙이죠, 그죠? 예, 저희는 원단 자체가 붙습니다. 이렇게. 예, 그래서 활용성이 높죠. 라벨은 여기도 붙이고 여기도 붙이고 뭐 여러 군데 붙일 수 있고요. 예. 자, 이게 3열입니다. 이 차가 7인승입니다. 참고로. 자, 의자를 자, 전동 시트가 GV80이니까 적용이 돼서 이렇게 내려갑니다. 저희 원단은 타사는 이제 뻣뻣하다 보니까 이게 나와가 날개처럼 해놨죠. 저희는 자연스럽게 여기가 쑥 들어갑니다. 예. 원단이 부드럽기 때문에. 자, 이렇게 됩니다. 예. 이렇게.
자, 이제 2열 눕혀 보겠습니다. 예, 샘플이기 때문에 지금 아직 구멍을 뚫지 않았습니다. 첫 작업입니다. 패턴 작업하는. 예. 이런 뭐 여러 방법이 있겠죠. 구멍 뚫는 거는. 예, 저희 원단은 이렇게 쩍쩍 달라붙습니다. 자, 잘 자연스럽게 내려가죠. 예. 자연스럽습니다. 보시다시피 이제 완성되었는데, 자, GV80은 일부 외제차처럼 옆면이 이렇게 카펫이라 해야 되나요? 부직포라 해야 되나요? 플라스틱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 원단이, 제가 플라스틱에는 원단을 붙이는 걸 개인적으로 좋아를 하지 않습니다. 양면 테이프가 녹기 때문에. 근데 여기는 저희 원단이 짝짝 붙어서 이렇게 GV80은 이렇게 작업이 됩니다. 예. 나중에 이제 이거 등은 이렇게 뚫을 거예요. 전동 시트 버튼이나 이런 건 뚫으면 됩니다. 예. 작업하실 때 이제 끝에 이렇게 이 고무 속으로 이렇게 넣으시면 이런 부분이 깨끗해집니다. 손재주 좋으신 분들은 얘도 떨어 가지고 씌워도 되겠죠. 자주 뭐 빼는 게 아니니까. 예, 이렇게 작업이 됩니다. 예, 예쁘죠? 예. 이 상태로 보시면 저희같이 키 작은 사람은 이 상태로 차박이 됩니다.
와우.
이 상태. 네, 그런데 제가 다른 걸 또 하나 준비했거든요. 그건 따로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은 트렁크 매트만 차박이 가능하기 때문에 차박 트렁크 매트라고 이름을 저희가 붙였습니다. 예, 트렁크 매트는 이렇게 지금 샘플 작업한 거고요. 예, 양산은 곧 하겠습니다. 예, 개인적으로 급히 하고 싶은 분들은 연락 주시면 우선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